안녕하세요. 이번에 케이클래식 광주 공동대표이자 육체미 fitness 클럽을 운영 중인 이종신.
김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지금 운동하고 있는 사람 외적으로 이 종목 자체가 되게 버겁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다이어트 또는 지금 fitness 대회가 지금 뜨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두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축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케이클래식의 한 일원으로서 발전에 노력할 것이며 대회뿐만이 아니라 여러 파급 효과가 발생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문성과 대중화를 위해 더욱 힘쓰고 노력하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클래식 광주는 접근하기 쉽다고 쉬운 대회가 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앞으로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질 대회이기 때문에 질 높은 대회를 약속드립니다. 망설이지 말고 참여해주세요.
네, 저희 케이클래식 광주 지역 대회는 선수분들이 정말 뛰고 싶은 대회를 만들 것이며 올 하반기에 있을 대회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광주에도 케이클래식이 이천이십일 년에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전문 프로 선수들뿐만 아니라 일반인들, 특히 대학생분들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도 지금 시합 뛰고 있는 입장에서 선수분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독려해서 최고의 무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케이클래식 광주 화이팅!
파이팅!